입닫은 판사들 자백받는 김기표 전검사. 검사 출신 김기표 의원이 판사들의 꾹 닫힌 입을 열게 만들었다는디.
집행관 송달 촉탁이 됐잖아요. 중앙지방법원장님.
예.
집행관 송달 촉탁을 바로 우편 송달하기 전에 집행관 송달 촉탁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까?
저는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은 없습니다.
해본 적이 없죠?
예.
그렇게 재판해 본 적 없으시죠?
예.
대부분의 판사님도 아마 그럴 거예요. 왜냐하면 집행관 송달 촉탁은 보통 우편으로 해보고, 예? 안 될 때, 근데 통, 어, 송달은 해야 될 때 하는 것이죠. 그렇게 알고 있으시죠?
예.
국민들이 의문을 갖고 있다는 점은 잘 알고 있다. 아까 이렇게 답하셨거든요.
예, 맞습니다.
이해는 합니까? 국민들이 의문을 갖고 있다는 점을, 국민들이 의문을 갖는 것에 대해서 이해는 합니까?
드릴 테니까. 그래서 찾게 그래서 되는 거예요.
이해해요?
이례적으로 빨리 진행된 거에 대한 의문을 갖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그러니까 그, 그 의문 갖고 있는 것이 이해가 됩니까? 아, 그러겠구나. 그럴 수 있겠구나. 저 국민들이 저렇게 분개하고 화나고 이런 거, 어?
뭐 그렇게
이게 편파적인 재판 아니냐? 이해는 해요? 이해?
이해는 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정답입니다. 서울고등법원장님조차 일반 국민들이 왜 저러는지 이해하고 있다는 게 이 사건의 진실이에요.
사법개혁 필요성을 몸소 보여주시는 판사님들, 김기표 의원 같은 분들이 있기에 반드시 개혁될 것이다. 판사개혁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